제발 한국인들 말을 그대로 믿지 말아줘. 잘 보고 있었는데 이게 뭐야? 최근 일본에서 인기를 끌고 있는 한국 드라마가 마지막 회를 앞두고 일본의 비밀이 담긴 장면을 전 세계에 공개해 열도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일본은 아득바득 숨기려고 한 비밀이 전 세계로 뻗어나가는 한국 드라마의 파급력 때문에 들통날까봐 이를 극구 부인했죠. 이에 드라마 작가가 참다 못해 이제 인정 좀 하지 라며 전 세계가 보는 앞에서 일본인들을 참교육했다고 하는데요.
Hi, my name is Leah. I'm originally from Japan.
Yeah.
I was born and raised in Tokyo. So one of the first things I thought about, like three pages in, was like, the people who need to read this are Japanese people. This is, should be one of the main audiences, you know, who don't see Koreans as human. Um, but what do you think is the main message that Japanese, non-Zainichi Koreans, but Japanese folks, what message should they be getting from your lectures, your works of um, writing? How can we bridge that gap between Japanese and Zainichi Koreans through fictional writing?
Oh, Leah. <laughs> I like your question. I think it's an important question because I, then we can begin to consider reconciliation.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 시대를 관통하는 이 말은 특히 우리 민족에게는 더 와닿는 말인데요. 하지만 이 말을 철저히 무시하고 짓밟기까지 하는 나라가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바로 일본입니다. 역사를 부정하고 왜곡하는 데에 모든 것을 쏟는 일본. 그런데 일본이 최근 한 한국 드라마 때문에 전 세계에 자신들의 비밀이 들통났다며 노발대발하고 있다는데요. 해당 드라마 내일은 최근 국내외에서 인기를 끌며 무엇보다 일본에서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일본인에게 사랑받는 한국 배우인 김희선 씨가 나와 더욱더 관심을 받았죠. 그러나 얼마 전 드라마를 재미있게 보던 일본인들은 충격에 입을 다물지 못했는데요. 일본인들이 충격에 빠진 내용은 다름 아닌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들의 이야기였습니다. 드라마의 줄거리는 저승사자가 스스로 목숨을 끊으려 하는 대상들을 다시 살리는 것으로 이번 화에서는 위안부 피해자의 과거부터 지금까지에 대한 고통과 일본군의 만행을 그대로 보여주었는데요. 특히나 평화의 소녀상 앞에서 위안부 피해자들을 기리는 장면은 보는 이들까지 먹먹하게 했죠. 하지만 이를 보는 일본 네티즌들은 부들부들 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해당 드라마를 본 일본 네티즌은 매번 즐겁게 봤는데 이번만큼은 복잡한 마음에 끝까지 보기가 힘들었다. 위안부 문제는 지금 우리에게는 무엇이 진실이고 무엇이 거짓말인지 알 수 없는 상태인데 힐링을 위해 보고 있는 한국 드라마에서 갑자기 이 문제를 들이대는 것은 좀 그렇다 라며 더 이상 한국과 사이가 나빠지게 하는 일은 그만두었으면 좋겠다고 황당한 반응을 보였고, 이어 설마 이 문제를 끌고 오다니 제발 젊은 사람들이 한국 드라마로 보는 역사를 그대로 믿지는 말아줬으면 좋겠다라며 절대 한국 드라마를 믿지 말라며 충고하는 이들도 있었죠. 일본인들은 어릴 때부터 역사 교육을 제대로 가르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본인들에게 역사를 물어보면 전혀 엉뚱한 대답을 하곤 하는데요. 이는 일본 정부가 자신들의 추악한 역사를 어떻게든 숨기려고 하는 수작에 불과했죠. 그런데 누가 누구 보고 역사를 논하는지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반면 깨어있는 일본 네티즌들 중에는 이번 화는 모든 일본인이 봐야 할 것 같아. 사과해도 사과로 끝낼 수 있는 문제가 아닌 이런 끔찍한 행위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라도 이 드라마를 봐야 해. 펑펑 울었어. 이젠 뭐라 말할 수 없는 기분. 이 드라마는 정말 좋은 드라마니까 더 많은 사람들이 봐줬으면 좋겠어. 라며 자신들의 잘못을 반성하는 이들도 있었죠. 그러나 대다수 일본인은 해당 드라마에 대한 비판의 목소리를 높였는데요. 이에 한국은 한 번 더 그들의 만행을 까발렸습니다. 최근 올해 최고의 시리즈라고 평가받은 드라마 파친코는 흥행 돌풍을 일으키며 미국 뉴욕타임스는 물론 롤링스톤, 영국 비비씨 등 유력 매체들에서 연일 호평을 쏟았는데요. 그러나 일본에게 일제강점기부터 억압받고 고통받은 이민자의 이야기를 다룬 파친코는 눈에 가시 같은 존재였습니다. 이에 일본 네티즌들은 파친코에 관해 역사를 날조한 반일 드라마라 표현하며 애플티비 공식 에스엔에스에 몰려가 거짓 댓글로 선동하기에 나섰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세계 최대 규모의 영화 데이터베이스인 아이엠디비에서는 파친코에 의도적으로 낮은 점수를 주는 일종의 평점 테러 움직임까지 벌이고 있었죠. 하지만 파친코는 이에 굴하지 않고 일본에 제대로 한 방 먹여주었는데요. 그것은 바로 재일 조선인들이 피해를 입었던 관동 대지진 학살 사건이었습니다. 해당 사건은 천구백이십삼 년 일본 관동 지역에 일어난 대지진 이후 퍼진 유언비어로 인해 많은 조선인들이 죽임을 당한 가슴 아픈 역사인데요. 조선인이 방화를 했다, 조선인이 우물에 독을 풀어넣었다 등의 말도 안 되는 유언비어를 퍼뜨린 일본인들. 당시 육천여 명이 넘는 사망자가 나왔지만 일본에서 발표한 공식적인 사망자 수는 단 두 명이었습니다. 이는 일본에서 지금까지도 철저히 언급을 금기시했고 자신들의 만행을 숨기기에만 전념하는 모습이었죠. 게다가 드라마이기 때문에 그때의 잔혹함을 단 일 퍼센트도 보여주지 못하는 것이 참으로 원통할 뿐이었죠. 그래서 파친코에서는 이러한 일본의 만행을 드라마 속에서 더욱더 잘 표현하려 노력했는데요. 특히나 관동 대지진을 다루는 화에서만 화면 사이즈를 일부러 작게 하여 다큐멘터리처럼 보이려고 노력했다고 합니다. 즉 드라마지만 실제로 있었던 일임을 강조했던 거죠. 하지만 일본 네티즌들은 이에 굴하지 않고 파친코는 제일 시점에서 미화된 작품이다. 일본은 한국을 식민지 취급하지 않았어. 이 작품을 본 사람은 치우친 인식을 갖게 될 것이다. 한국의 열악한 교육이 낳은 결과다. 라며 오히려 한국이 드라마를 통해 역사를 날조하고 있다며 화를 냈습니다. 참으로 황당한 반응일 수 없는데요. 반면 해외 네티즌들은 파친코는 우리가 서양 교육에서 깊이 다루지 않았던 역사의 한 부분을 살아나게 한다. 오늘 에피소드는 강렬했다. 천구백이십삼 년 관동 대지진을 강조시킨 에피소드. 이번 화는 관동 대지진 때 일어난 일들을 조명했다. 수천 명의 목숨을 앗아간 파괴적인 사건이었다.
이건 픽션이 아니라 실제다. 그들은 관동 대지진 학살에 대한 언급을 잊었다. 일본인들은 정말 모르는 거야? 라며 한국 드라마 때문에 역사를 제대로 알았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반성은커녕 오히려 화를 내는 일본이 해외에서도 어이가 없었나 봅니다. 일본의 이러한 반발에 파친코에서 주인공 선자 아역을 연기한 배우 유나양은 일본을 욕하는 드라마가 아니라 한국의 아픈 역사를 이야기하는 드라마이니 기억만 해주시면 좋겠다 라며 일침을 날렸는데요. 찔리는 게 있으니 발악하는 일본에 오히려 우리의 아픈 역사를 표현하는 것이라며 차분하게 정곡을 찌른 유나양. 더군다나 유나양은 드라마에 출연한 뒤로 역사에 관심이 더 많아져 지금은 역사학원을 따로 다니고 있다고 합니다. 어린아이도 이렇게 역사를 바로 알려고 하는데 일본인들은 참. 한편 드라마 파친코의 원작 소설의 이민진 작가 역시 일본인들에게 따끔하게 한마디 했다고 하는데요. 이민진 작가는 하버드 강연장에서 어머니가 재일교포라는 한 여학생이 여전히 과거사를 부정하며 재일교포에게 차별을 일삼고 있는 일본인들에게 어떤 말을 해주고 싶은가요? 라는 질문에 정말 좋은 질문이에요. 왜냐하면 전 화해와 재회라는 걸 믿거든요. 그리고 저는 진심으로 다른 사람에 대해 생각해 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상대에 대해 공감하는 것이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솔직히 이런 것들이 교육을 통해 이뤄질 거로 생각하지는 않아요. 일본인들의 그런 행동을 용서하는 건 정말 어려운 일이니까요. 아직도 화가 납니다. 라며 일본인들의 만행에 아직도 화가 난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이민진 작가는 제 남편은 오십 퍼센트 일본인이고 제 아들은 이십오 퍼센트 일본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일본 사람들은 사악해 라고 말하는 걸 어처구니 없게 생각하죠. 그건 마치 식민지 역사를 지닌 나라의 국민이라면 모두가 악마야 라고 말하는 것과 같아요. 확실히 어이없는 주장이잖아요. 하지만 전 악이라는 게 있다고 생각해요. 제가 생각하는 악이란 자신의 역사에 대해 정직하지 못한 거예요. 만약 우리가 역사를 일어난 일 그대로 인정한다면 한국과 일본이 화해를 고려해보기 시작할 거로 생각해요. 라며 여학생에게 현답을 주었습니다. 가해자가 피해자에게 욕을 하는 작금의 상황. 하지만 우리는 그들처럼 이유 없이 욕을 하지 않습니다. 지성인으로서 인정부터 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본은 그것조차도 하지 않으려고 하는데요. 세계가 한국 문화를 주목하는 지금 우리는 일본의 만행을 민낯을 더욱더 알릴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얼큰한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